60대 우울증 극복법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노년행복 찾기 내려놓기의 지혜. 60대가 되면 알게 됩니다. 평생 소중하다고 움켜쥐고 살았던 것들이 사실은 우리를 무겁게 만들던 돌덩이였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거울을 보면 무엇이 보이십니까? 주름진 얼굴? 희끗한 머리? 아니면 평생 짊어지고 온 무거운 짐들이 보이십니까? 어제 만난 65세 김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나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그런데 정작 내가 누군지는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분의 눈에는 후회가 아닌 늦은 깨달음의 빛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미 200년 전에 우리에게 답을 주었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적게 욕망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왜 이제야 이 진리를 깨닫는 걸까요? 왜 60이 넘어서야 내려놓기의 지혜를 배우는 걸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려 합니다. 30분 동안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의 어깨가 조금은 가벼워질 겁니다. 약속드립니다. 먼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식 걱정? 건강 염려? 아니면 떠나간 세월에 대한 아쉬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무거움을요. 왜냐하면 그것은 60대라면 누구나 느끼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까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통의 원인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집착이다라고요. 이 말이 와닿으십니까? 제가 아는 한 분이 계십니다. 68세의 박 여사님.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살았죠. 큰아들 의대 보내고 딸 시집 잘 보내고 막내 사업 자금까지 대주고. 그런데 이제 와서 돌아오는 건 텅 빈 통장과 혼자 있는 시간뿐이었습니다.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살았나? 박 여사님의 한숨이 아직도 제 귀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실패한 인생을 산 걸까요? 아닙니다. 단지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짊어지고 살았을 뿐입니다. 이제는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독신으로 살며 인간의 욕망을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죠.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밑빠진 독이다라고요. 여러분도 느끼시지 않습니까? 젊어서는 집 한 채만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집을 사니 더 큰 집이 필요했고 자식 하나 대학 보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결혼 자금, 손주 육아까지 끝이 없었죠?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의지의 맹목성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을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합니다. 이 끝없는 욕망의 쳇바퀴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단 하나, 내려놓기입니다. 그럼 다 포기하고 살라는 거냐? 누군가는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아닙니다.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지혜, 그것이 60대에 필요한 능력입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71세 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은퇴 후 우울증에 시달리던 그분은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내가 지키려던 체면, 남들 눈치, 사회적 지위, 이 모든 게 사실은 허상이었구나. 최 선생님은 그날부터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비싼 외제차를 팔고 경차를 샀고 명품 시계 대신 3만 원짜리 전자시계를 차고 골프 모임 대신 동네 산책을 시작했죠. 이상하게도 가진 게 줄어들수록 마음은 가벼워지더라고요. 최 선생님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내려놓고 싶은 게 있으십니까? 자식에 대한 과도한 기대? 남편이나 아내에 대한 서운함? 아니면 젊은 날의 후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현재를 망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맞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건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늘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방황하는 걸까요? 60대가 되면 반드시 내려놓아야 할 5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붙잡고 있는 한 우리는 결코 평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첫째, 자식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 자식은 이래야 해, 저래야 해. 이런 생각 다들 있으시죠? 하지만 자식도 이제 50대, 60대입니다. 그들에게도 그들의 인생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독립하고 싶었듯 자식들도 우리로부터 독립하고 싶어 합니다. 둘째, 완벽주의입니다. 아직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이런 자책, 이제 그만하십시오. 60년, 70년을 살아오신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입니다. 완벽한 인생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셋째, 남과의 비교입니다. 옆집 누구는 자식이 판사인데, 이런 비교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것입니다. 남의 정원의 꽃이 더 예뻐 보인다고 해서 내 정원의 꽃이 못난 것은 아닙니다. 넷째, 건강에 대한 과도한 불안입니다. 물론 건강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일 병원 다니고 온갖 건강식품 먹고 죽을까봐 전전긍긍하는 것이 과연 사는 걸까요? 적당한 관리와 수용, 그 균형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과거에 대한 후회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그 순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가장 내려놓기 어려우십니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내려놓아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하지만 시작이 반입니다. 제가 아는 66세 이 여사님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 하나만 내려놓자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월요일엔 며느리에 대한 서운함, 화요일엔 손자 교육에 대한 걱정, 수요일엔 늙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신기하게도 일주일만 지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이 여사님의 경험이 여러분께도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쇼펜하우어는 놀라운 역설을 발견했습니다. 비울수록 채워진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물이 가득 찬 컵에는 더 이상 물을 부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빈 컵에는 무엇이든 담을 수 있죠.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욕망과 집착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평화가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72세 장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기업 임원 출신인 장 선생님은 은퇴 후 심한 상실감에 시달렸습니다. 명함도 없고 비서도 없고 아무도 자신을 찾지 않는 현실이 너무 서글펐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서 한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젊었을 때는 뭔가를 채우려고 애썼는데 나이 들어서는 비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말에 장 선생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비우기 시작했죠. 과거의 영광, 사회적 지위에 대한 미련, 인정받고 싶은 욕구. 비우니까 보이더라고요. 아내의 주름진 손이, 손자의 해맑은 웃음이, 동네 공원의 벤치가. 평생 놓치고 살았던 것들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느라 정작 소중한 것을 못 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있지 않고 우리가 느끼는 것에 있다고요. 100개를 가지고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 하나를 가지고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만족은 더 많이 가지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의 가치를 아는 데서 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일어나서 감사한 마음을 느끼셨습니까? 숨 쉴 수 있음에, 걸을 수 있음에, 햇빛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셨습니까? 그런 게 뭐 대수냐고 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병원에 누워있는 환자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인지. 돈도 명예도 아닙니다. 평범한 일상입니다. 60대가 되면 관계도 새롭게 정의해야 합니다. 평생 부모로만 살았다면 이제는 나로 살 시간입니다. 평생 남편 아내로만 살았다면 이제는 개인으로 설 시간입니다. 69세 김 여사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엄마 엄마 소리만 듣고 살았는데 어느 날 문득 자신의 이름이 낯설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나는 누구지? 엄마 말고 나는 뭐지? 김 여사는 용기를 내어 자식들에게 선언했습니다. 이제부터 일주일에 하루는 엄마가 아닌 김영희로 살겠다고요. 처음엔 자식들이 당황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오히려 엄마를 더 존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엄마도 한 인간이구나. 엄마도 자기 인생이 있구나. 자식들이 그걸 깨달은 것 같아요. 김 여사의 얼굴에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은 우수한 정신의 운명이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홀로 설 수 있는 힘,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60대가 되어서도 자식 눈치 보고 배우자 눈치 보고 남 눈치 보며 사는 것이 과연 사는 걸까요? 이제는 당당하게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평생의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은 30분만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아는 73세 박 선생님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글을 씁니다. 평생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이었죠. 가족들이 깨기 전 이 시간만큼은 완전히 내 것이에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해요. 여러분도 그런 시간이 있으십니까? 온전히 나만의 시간, 누구의 엄마도 아빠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아닌 그냥 나로 있을 수 있는 시간. 쇼펜하우어는 노년을 인생의 수확기라고 했습니다. 봄에 씨 뿌리고 여름에 가꾸고 가을에 수확하듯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60대는 바로 그 수확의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수확의 기쁨 대신 상실의 슬픔만 느끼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잃은 것만 보고 얻은 것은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젊음은 잃었지만 지혜를 얻었고, 체력은 떨어졌지만 여유를 얻었고, 열정은 식었지만 평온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 듦의 선물입니다. 70세 정여사의 깨달음이 인상적입니다.
젊었을 때는 예뻐지려고 그렇게 애썼는데 이제는 주름 하나하나가 내 인생의 훈장 같아요. 이 주름엔 첫째 낳던 날의 기쁨이, 저 주름엔 남편과 싸우고 화해한 추억이 담겨 있죠. 맞습니다. 우리의 주름, 흰머리, 굽은 등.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열심히 살아온 증거입니다. 부끄러워할 게 아니라 자랑스러워해야 할 훈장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전반부는 욕망을 추구하는 시기고 후반부는 욕망을 초월하는 시기다. 지금 우리는 바로 그 초월의 시기에 있습니다. 더 이상 남과 경쟁할 필요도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면 됩니다. 그래도 아쉬운 게 많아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물론입니다. 아쉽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아쉬움마저도 인생의 일부입니다. 완벽한 그림은 없습니다. 모든 명화에도 작은 흠이 있죠. 하지만 그 흠이 오히려 그림을 더 인간적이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60대에 무슨 새로운 시작이야. 이런 생각 버리십시오. 인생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도 60대에 자신의 대표작을 완성했습니다. 제가 아는 67세 조할머니는 작년에 수영을 시작했습니다. 물이 무서워서 평생 피했는데 이제는 두려울 게 뭐 있나 싶어서요. 지금은 매일 아침 수영장에 가는 게 삶의 낙이라고 합니다. 71세 이 할아버지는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손주 그려주려고 시작했는데 이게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요. 지금은 동네 카페에서 작은 전시회도 열었습니다. 여러분, 평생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이 있으십니까? 피아노? 춤? 여행? 글쓰기? 이제라도 시작하십시오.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나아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60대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 용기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동네 한 바퀴 더 도는 것도, 오랜 친구에게 전화 한 통 하는 것도, 일기 한 줄 쓰는 것도 모두 새로운 시작입니다. 중요한 건 하기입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계획만 세우지 말고 그냥 하십시오. 60대의 특권은 대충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서툴러도, 느려도 괜찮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제안하고 싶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 하고 싶었던 일을 하나 시작해 보시라고. 작든 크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그 용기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남긴 가장 큰 선물은 평온입니다.
욕망을 내려놓고 집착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찾아오는 그 고요한 평화. 74세 윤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치 폭풍이 지나간 후의 바다 같아요. 잔잔하고 고요하고 평화로운. 이게 나이 듦의 선물인가 봐요. 평온은 포기가 아닙니다. 체념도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수용입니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다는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우리는 평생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틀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틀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방식대로 사는 것, 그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말을 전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인생의 황혼은 아름답다. 석양이 아름다운 것처럼 인생의 노을도 그 자체로 완벽하다. 여러분의 인생도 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답습니다. 주름진 얼굴도 굽은 등도 느린 걸음도 모두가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살아있음의 증거이니까요. 내일 아침 거울을 볼 때 자신에게 말해 주십시오. 너는 충분히 잘 살았고 지금도 잘 살고 있다고. 그것이 60대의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의 친구들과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혼자 듣기 아까운 이야기는 함께 나눌 때 더 큰 울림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내려놓기로 결심한 것이 있다면, 새롭게 시작하기로 마음먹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응원하고 격려하며 이 길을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60대, 70대, 아니 그 이상의 모든 분들이 행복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작은 벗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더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잠깐 댓글은 다시면 5년이 편해집니다.